페이지 백오십 페이지 주세요. 자, 오늘 일 차 부등식은 사실 중학교 때 배운 거니까 여러분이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것 같고, 연립 일 차 부등식은 각각의 일 차 부등식을 풀고 공통인 해를 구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백오십 페이지입니다. 됐어? 자, 첫 번째 부등식 성질부터 좀 정리하고 갑시다. 당연히 A가 B보다 크고, 야, 졸지 마, 너. 자, A랑 B랑 비교했는데 B가 더 커. 근데 또 B랑 C랑 비교했더니 C가 더 커. 그럼 A가 B보다 크고 B는 C보다 작으니까 얘가 성립되니까 결과적으로 A가 C보다 크다는 게 판명이 되겠지. 그래서 너네들이 부등식이 만약에 이런 식으로 돼 있을 때는 거꾸로 이런 식으로 쪼개야 됩니다. 자, 얘네 둘이 먼저 한번 일 번으로 두시고 얘네 둘이 이 번으로 두는 걸 목표로 하는 거야. 그치? 자, 기본적인 원칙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두 번째, 자, 더하거나 뺄 때는 부등호 방향이 절대 바뀌지 않죠. 그치? 그래서 더하거나 뺄 때는 부등호 방향이 음수를 더하든 아무것도 바뀌지 않아. 이항하는 건 바뀌지 않아요. 근데 이제 문제는 곱하거나 나눌 때야. 자, 양수를 곱했어. 그럼 바뀌지 않지. 양수를 나누거나 곱할 땐 바뀌지 않고 음수를 곱하거나 나눌 때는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 그치? 자, 양수인지 음수인지 잘 확인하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역수의 대소관계라고 되어 있는데 역수야. 그러면 얘네들이 지금 내가 a분의 일이랑 b분의 일을 비교하고 싶어. 이건 책에 없는데 잘 봐봐봐. 그러면 내가 a분의 일이 큰지 b분의 일이 큰지 우리가 사실상 어떻게 확인하냐면, 만약에 이고 삼이면 당연히 이고 삼이면 얘가 더 크겠지. 그치? 자, 봐봐. 역수야. 알파 A랑 B랑 당연히 곱하면 영보다 클 거 아니야? 여기다가 a분의 에이비랑 여기다가 에이비를 놓으면 당연히 같겠지? 그럼 얘는 b분의 일일 거고 얘는 a분의 일이니까 a분의 일이 더 커진다. 이렇게 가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에이비를 곱했을 때 양수야. 그치? 그럼 여기도 에이비로 나누고 여기도 에이비로 나눴다 치면은 여기는 b분의 일이 남을 것이고 여기는 a분의 일이 남아서 이렇게 더 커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헷갈린다 치면은 진짜 에이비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잘 따져보면 괜찮을 것 같아. 자, 여기 어려운 거 아니니까 우리 문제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일 차 부등식 여기 너무 어렵지 않아요. 잘 따라와야 돼.
자, 우리 부등식을 푸시오라고 되어 있는데 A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아무것도 주어진 게 없으니까 A 값에 따라서 부등식의 해가 달라질 것 같아. 그치? 자, 그럼 한번 잘 봅시다. 내가 일단 이항하는 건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는다고 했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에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이렇게 될 거고, 그치? 얘는 이쪽으로 넘기면 이 에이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될 것 같아. 그쵸? 자, 그 다음에 내가 묶고 싶으니까 묶었어. x로 묶으면 여기 에이 마이너스 사에 x 이렇게 될 거고, 여기는 이로 묶은다 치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 있어. 그래서 애들이 생각 없이 어, 에이 마이너스 사 있고 에이 마이너스 사 있으니까 그냥 약분해버려. 음수일 수도 있죠. 근데 잘 봐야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래서 에이 마이너스 사가 양수일 때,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일 때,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음수일 때 나눠서 생각해야 된다고. 그치? 자, 에이 마이너스 사가 만약에 양수라고 치면, 그치? A가 사보다 큰 경우인 거고, A가 사인 경우, A가 사보다 작은 경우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A가 만약에 양수면 약분이 가능하니까, 그치? 그냥 부등호 방향 안 바뀔 것 같아. 근데 만약에 A가 음수였으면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반대로 바뀌겠지. 그 다음에 A가 만약에 영이면, 그치? A 앞에, X 앞에 있는 계수가 영이면, X가 사라면 영 엑스는 영이야. 그럼 여기도 영인 거지. 어쨌든 영 곱하기 X니까. 그럼 영은 이거다. 맞는 말인 거지. 그치? 그럼 참인식에서는 모든 실수라고 가시면 될 것 같아. 참인식은 모든 해가 다 성립하니까 참인식은 모든 실수 이렇게 답을 쓰시면 됩니다. 태율이 정신 차려. 자, 두 번째 거 봅시다. 얘도 똑같이 이항하는 건 바뀌지 않아. 부등호 방향이. 얘 이쪽으로 넘기면 a 플러스 일의 x. 그럼 이거 바로 넘기면서 완전 제곱식, 아니 얘 합쳐니까 a 플러스 일, a 마이너스 일로 바꿉시다. 그치? 자, 그럼 여기서 해가 지금 마이너스 육이 나왔다고 했으니까 얘가 해가 마이너스 육이 나왔대. 그치, 태율아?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지금 어떻게 됐어? 바뀌었지? 그러면 얘를 나누는 순간 얘가 바뀌었다는 거야, 이렇게.
그쵸? 아, 그럼 얘랑 얘랑 같아야지 두 식이 같은 식이라고 될 수 있으니까 a 플러스 일은 어, a 마이너스 일이 남았죠? 여기 마이너스 일이 남았지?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육이다. a는 마이너스 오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그치? 자, 그리고 두 번째 봅시다. 얘랑 컸대. 그치? 그럼 나눌게. 첫 번째, 얘는 x 이렇게 될 거고 얘를 이 뒤쪽으로 보내면서 마이너스 붙일게요. 그치? 그 다음에 얘로 나눴어. 그러면 우리가 바로 이렇게 써도 괜찮을까요? 그랬더니 얘가 지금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지금 얘는 양수라는 거야, 음수라는 거야? 음수라는 거지. 아, a 플러스 이비가 음수구나. 이렇게 알아냈어. 태율아! 너 나가. 자, 그러면 얘 이만큼이 이라는 거죠? 그치? 그니까 얘네 둘이, 야, 그 옆으로 가면 되잖아.
어디요?
그 옆으로 가. 자, 그럼 얘가 이니까 얘 우리 역수로 곱합시다. 그럼 이 에이 플러스 사 비는 마이너스 a 플러스 b니까 삼 에이가 마이너스 삼 비다. 그치? 그러면 a가 마이너스 b라는 게 밝혀졌다. 그치? 거기 옆에 두고 지금 수업하고 있잖아. 그러면 a가 마이너스 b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b를 넣으면 b가 음수네. 그럼 b가 음수니까 a가 양수인 것도 알 수 있네요. 그치? 자, 그러면 b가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a니까 얘 a를 마이너스 b로 바꾸자. 그치? b는 우리 a로 바꾸자. a가 양수니까. 그치? 그럼 a, b는 마이너스 a라고 두면서 여기 마이너스 a죠. 그치? 그럼 마이너스 a, 이엑스 마이너스 일, 삼 에이 이렇게 바뀌었어. 그러면 내가 마이너스 a로 나누고 싶어. 그치? 그럼 마이너스 a는 음수겠네? 그러면 음수로 바꾸면 얘는 마이너스 a로 약분됐으니까 마이너스 삼 되는데 마이너스로 나눴으니까 얘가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바뀌겠죠? 그 다음에 얘를 넘겼어. 이엑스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자, 두 번째 연립 일 차 부등식 봅시다. 연립 일 차 부등식은 내가 일 차 부등식을 두 개를 각각 푼 다음에 공통인 해를 구하는 거야. 그 다음 페이지로 넘길게요. 자, 연립 일 차 부등식, 자, 보면은 두 개의 부등식을 한 쌍으로 묶어서 나타낸 걸 연립 부등식이라고 하고, 연립 일 차 부등식은 각각 부등식을 푼 다음에 수직선 위에 나타내기만 하면 됩니다. 자, 내가 위에 여기 식에 있는 부등식을 먼저 풀시고 밑에 있는 부등식도 각각 풀어. 그치? 각각 푼 다음에 공통인 해를 수직선에 표시한다고 돼 있어. 자, 태유라. 자, 보세요. 너 이거 나타낼 수 있지? 첫 번째, 수직선을 일단 그려. 얘는 삼보다 크대. x가 삼에 빵꾸를 뚫고 삼보다 크대. 그치? 그 다음에 어머, 여기 반대로 되었네. 그럼 얘 그냥 풀읍시다. 얘는 육보다 작대. 빵꾸를 뚫고 육보다 작대. 그치? 그러면 두 개 겹치는 구간은 여기잖아. 지붕이 두 개 있는 곳은 여기잖아. 그치? 그러면 이 해는, 얘네 둘을 푼 해는 삼보다는 크고 육보다는 작다. 이렇게 가시는 거야. 그치? 자, 계속 해봅시다. 얘를 한번 풀어보자. 얘는 x가 이보다 작다라고 돼 있으니까 이가 여기 있으니까 빵꾸 뚫고 이보다는 작다. 이보다 작은 쪽에 색칠이 될 것 같아, 얘는. 자, 두 번째, 얘는 오보다 작대. 그럼 오보다 작은 쪽에 색칠이 되는 거야, 얘는. 근데 공통인 해가 결론적으로 해니까 지붕이 두 개 있는 곳, 공통적으로 겹치는 부분은 여기가 될 수밖에 없잖아. 그래서 해가 이보다 작다 이렇게 가는 거야. 그치? 자, 또 해봅시다. 수직선이 이렇게 있는데 얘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대. 그치? 근데 마이너스 이에다가 빵꾸를 뚫고 얘보다 크다 이렇게 갔어. 근데 두 밑에 줄에 보니까 얘는 삼보다 작은데 색칠이 되어야겠죠. 포함하는 거니까 이 하니까. 그러면 공통의 부분은 두 분 두 개 여기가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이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같거나 작다 이렇게 하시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무조건 부등식을 풀 때는 그림을 그려야 되겠네. 이해됐어요? 자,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진짜 일 차 부등식을 한번 풀어봅시다. 자, 부등식 풀 거야. 너네들이 풀어야 돼. 어?
해야지. 중간고사 봐야지. 그치? 자, 위에 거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거 위에 거를 풀어보면 얘 넘기니까 삼 엑스 육 이렇게 되겠지? 그럼 x는 이보다 작다 이렇게 식이 하나 나왔고, 그 밑에 거는 넘기면 이 엑스가 이니까 x가 일보다 작다 이렇게 나왔어. 그치? 자, 그럼 수직선 위에 표현하면 얘는 이보다 작다. 그치? 얘는 일보다 작다 이렇게 가는 거잖아. 그러니까 공통인 해는 여기가 되니까 x가 일보다 작다 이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치? 자, 너네 계속 집중 안 하면 나 안 풀어줄 거야. 응? 제대로 집중해. 자, 이 번 볼게요. 얘는 이 엑스가 이거고 안 되죠? 이렇게 돼 있어. 그럼 얘 위에 있는 식은 x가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됐죠? 자, 밑에 있는 식 바로 풀면 얘 오 엑스일 거고 마이너스 십이니까 마이너스 십. 그치? 그럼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자, 그럼 수직선 위에 표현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오보다 큰 쪽에 가면서 색칠이 되어 있어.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얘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에 있대. 그치? 그러면 얘네 둘의 공통인은 여기가 되면서 결론적으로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다 이렇게 하시는 거죠. 자, 여기 또 봅시다. 얘 전개하면 오 엑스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십팔 삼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x에 이 엑스야. 그치? 십팔 넘어가니까 이에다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십육? 그치? 이항할 때는 안 바뀌고 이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뀌면서 마이너스 팔이에요. 그치? 자, 두 번째 거 얘는 십, 십 곱합시다. 십 곱하면 이 엑스, 얘는 삼 엑스 플러스 오. 그럼 x가 마이너스 오가 크다 이렇게 되겠네. 자, 그럼 수직선 위에 표현합니다. 얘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얘는 마이너스 팔보다 작다, 아, 크다 이렇게 됐어. 그치? 그러니까 공통인은 여기가 되니까 x가 마이너스 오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그치? 자, 두 번째, 얘 분수일 때 최소 공배수 곱하는 거 알고 있지? 그치? 자, 최소 공배수 십이씩 곱하면 사 엑스 플러스 팔. 그 다음에 얘는 삼 곱해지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구가 십이가 아니라 이십사. 그치? 그러면 x 플러스 십칠이니까 넘어가면 칠이야. 그치? 얘는 삼 엑스 마이너스 이, 이십오, 삼 엑스가 이십칠, x는 칠 이렇게 됐어요. 그치? 어, 구. 그죠? 그럼 얘는 첫 번째 거 칠보다 크다. 얘는 구보다 이거 반대로 색칠했네. 작다. 색칠하고 여기죠. 그치? 그러면 답은 칠보다는 크고 구보다는 같거나 작다. 이렇게 되겠네. 태율 이해되고 있어? 자, 그럼 밑에 거 한번 풀어봅시다. 얘는 아까 성질대로 내가 쪼개야 돼. 부등식, 연립부등식처럼 안 나와 있으니까 얘를 두 개로 쪼개야 돼. 그치? 자, 첫 번째 여기서 한번, 그치? 그러면 육 엑스 마이너스 삼이 사 엑스 플러스 일보다 작다. 이거 하나 풀고, 두 번째, 두 번째 이렇게 가야 돼. 얘랑 얘랑 하면 안 돼요? 할 수 있지? 안 돼. 얘네 둘이 해야 돼. 그치? 사 엑스 플러스 일, 구 엑스 플러스 십일 이렇게 두 개 푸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이 엑스니까 x가 이보다 작다. 얘는 x가 마이너스 오, 아, 마이너스 이지? 맞아요? 그러면 우리 풀어봅시다. 얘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그치? 얘는 이 번, 이가 이 색칠하고 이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이쪽으로 가겠네. 그러면 너네들이 써라. 자, 그럼 얘도 똑같아요. 일 번. 그치? 그 다음 여기다 쓸게. 이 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사 마이너스 x. 자, 두 번째 여기 뒤에 요만큼. 그치? 얘가 이 번. 마이너스 x, x 마이너스 이. 그치? 자, 그럼 위에 거 풀면 삼 엑스가 얘는 마이너스 사니까 사, x는 삼분의 사.
맞지? 자, 얘는 이쪽으로 넘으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 그럼 마이너스 이로 나누니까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다. 맞지? 괜찮아요? 자, 그러면 얘도 표시합니다. 얘는 삼분의 사보다 작다. 그럼 얘는 일보다 크다. 여기 사이가 공통의 해가 되겠다. 그렇죠? 야, 여기 선생님 문제를 잘못 썼다. 너네 문제 잘못 썼어. 여기가 x네. 여기가 x였네. 그렇죠? 그러면 이 엑스 마이너스 팔 플러스 x가 마이너스 x. 삼 엑스니까 사 엑스. 팔. x가 이보다 작다. 이보다 작고 일보다는 크다. 여기네.